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지속되면서 주택을 담보로 받는 대출과 주택 매매 자금 모두 구하기 쉽지 않아졌습니다. 일 금융권의 경우 최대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가 가능하지만 최근 P2P 대출업체들이 주택을 담보로 한 주택담보대출의 담보 인정 비율을 정부 규제보다 훨씬 높은 주택 시세의 팔십 퍼센트 이상 대출을 내준다거나 더 나아가 구십 퍼센트를 주겠다는 광고를 낸 업체도 있습니다. 주택을 담보로 긴급생활 자금 등을 지원한다는 명목인데 이 자금이 부동산으로 다시 흘러나갈 가능성도 있어 부동산 규제 우회로라는 지적이 제기됐으나 P2P 대출업체들은 다른 대출 채권에 비해 리스크율이 낮고 연체율도 없다고 전하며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의 일환으로 해명했습니다. 현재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 따르면 주택을 보유한 자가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때에는 일정 조건을 만족해야 함과 동시에 생활 안정 자금으로 인정받아야만 최대 일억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마저도 기존 대출자들은 정부가 투기과열지구 등으로 분류해 놓은 지역은 일정 엘티브이를 초과할 수 없도록 지정했지만 P2P 대출업체는 정부의 부동산 정책 규제 대상이 아니다 보니 가능한 일인데 금융감독당국도 이 같은 사실을 알고 있지만 오는 이십육 일 엘티브이를 칠십 퍼센트로 제한하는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법의 시행으로 당장 대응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P2P 대출 업계 관계자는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갑작스럽게 강화됨에 따라 모든 대출이 막혀 긴급 자금이 필요한 일반 서민들의 경우 자금을 조달할 길이 없다면서 고금리인 대부업체 등을 이용하지 않아도 되어 서민 자금 마련의 통로가 되고 있으며 기초자산이 우량하고 투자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만 대출이 나간다며 실제 연체율은 영 퍼센트라고 강조했습니다. P2P 대출 업계 관계자는 엘티브이 비율 광고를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췄으며 금융당국과 정부 규제 테두리 안에서 광고하고 영업할 수 있게 의견을 계속해서 맞춰나가고 있다. 자금이 필요한 고객에게 어느 정도 대출이 나갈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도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나날이 심해지는 부동산 투기로 인해 천정부지로 치솟는 부동산 가격을 규제하기 위한 정부와 나날이 심해지는 규제로 서민들의 자금 조달을 위한 상부상조의 길이라는 대출업계의 서로 상반된 주장.
검은 의혹으로 번지지 않도록 금융당국과 대출업계의 협조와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